기본 대응자리에 근거한 발목 통증의 테이핑. 그러면 발목과 대응하는 기본 대응자리를 알아야 하겠죠. 기본 대응자리는 손과 발에서만 쓰는 용어라고 했어요. 그러면 손과 발에서 새끼손가락 끝 관절과 엄지손가락 끝 관절이 발목의 기본 대응자리예요. 저의 경험인데요. 테이핑 요법으로 경험한 최초의 치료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, 어느 날 제 왼쪽 발목 바깥 복숭아뼈 뒤쪽 발 뒤꿈치 쪽이 시리고 아파요. 그래서 침을 놓을까 하다가 테이핑으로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왼쪽 발목이니까, 그리고 바깥쪽 뒤꿈치 쪽이니까 기본 대응자리에 해당하는 왼쪽 새끼손가락 끝 관절 바깥쪽에 세로로 3, 4cm 정도 테이핑을 했어요. 그런데 5분, 10분도 안 돼서 그 시리고 아픈 증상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. 또 제 오른쪽 발목에 아주 오래된 증상이 하나 있었는데 걷는 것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일상생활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기도하는 자세를 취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으면 오른쪽 발목이 아파요. 그래서 그 자세로 기도를 하지 못한 지가 꽤 오래됐어요. 6개월, 1년 됐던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, 그 사이에 등고 대형에 근거한 테이핑도 해보고 침도 놓아봤는데 효과가 아주 없지는 않았지만 낫지를 않았어요. 그러던 어느 날 기본 대형 자리를 하나하나 만져보고 눌러봤더니 오른쪽 발목인데 오른쪽 새끼손가락 끝 관절 손가락 등 쪽에 한 점이 엄청 아파요. 깜짝 놀랄 정도로. 무릎을 꿇으면 실제로 통증을 느끼는 쪽은 피부색이 하얀 뒤꿈치 쪽이었는데, 오른쪽 발목의 기본 대형 자리에 해당하는 오른손 새끼손가락 끝 관절에서는 피부색이 진한 손가락 등 쪽이 엄청 아픈 거예요. 그러거나 말거나 오른손 새끼손가락 끝 관절을 감아주는 식으로 테이핑을 했어요. 그리고 건측, 그러니까 왼손 엄지손가락 끝 관절도 오른쪽 발목에 해당하니까 오른쪽 새끼손가락을 감아주기도 하고 왼쪽 엄지손가락 끝 관절을 감아주기도 하면서 지냈는데, 언제부턴가 무릎을 꿇어도 오른쪽 발목이 전혀 안 아파요. 완전히 좋아져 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6개월을 1년씩이나 불편했던 오른쪽 발목이 좋아져 버린 거예요. 기본 대형 자리에 테이핑만으로.
좋아진 거예요. 또 한 번은 어느 50대 여자분이 자꾸 걸음을 걸을 때마다 뒤꿈치를 들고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. 양쪽 발목이 아파서 이렇게 뒤꿈치를 들고 걷는 증상을 보통 까치발이라 그래요. 그래서 양쪽 발목이 다 그렇다니까 양쪽 새끼손가락 끝 관절, 손가락 바닥 쪽, 양쪽 엄지손가락 끝 관절, 손가락 바닥 쪽을 만져보고 눌러봤어요. 그랬더니 환자는 양쪽 발목이 똑같이 아파요 라고 했지만 만져보니까 어느 쪽 발목이 더 아픈지 금세 알겠더라고요. 오른쪽 발목 자리에 해당하는 왼손 엄지 끝 관절 손가락 바닥 쪽이 비정상적으로 두툼해요. 거기를 눌러봤더니 엄청 아파해요. 그래서 오른쪽 뒤꿈치가 더 아픈데요. 그랬더니 그제서야 그렇다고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변형이 뚜렷하고 압통이 뚜렷한 왼손 엄지손가락 끝 관절을 꾹꾹 서너 번 눌러주고 어떠세요? 그랬더니 오른쪽 발뒤꿈치 쪽이 엄청 시원하다는 거예요. 지금 오른쪽 발목은 손도 안 댔어요. 그래서 가장 아팠던 왼손 엄지손가락 끝 관절도 테이핑 해주고 새끼손가락에도 테이핑 해주고 집에 가서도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하고 보냈는데 좋아졌어요.
그러니까 기본 대응 자리에만 테이핑해도 발목에서 생긴 문제는 좋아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으니까 꼭 해보세요.